사마귀가 편평하다.
저희 편평사마귀 한꺼번에 오백 개 제거하신 분도 <laughs> 있었어요.
아, 신경마취, 신경마취는 안 하고.
시간을 갖고.
안녕하세요. 광주웰 서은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순천웰 정윤희 원장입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뭘 특징 뭐. 점친구들, 내 이놈들. 이름, 이름이 뭐야?
너 이름이 뭐니?
<laughs> 그렇지.
점은 아니지만 얼굴에 흔하게 생기는 병변들 중에서 가장 흔한 것들 세 가지 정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음. 맞아요. 아, 유명한 것들이야 다.
음, 일단은 한관종, 비립종, 편평사마귀 이 정도가 예, 가장 흔할 것 같은데요.
뭐 뭐죠? 한관종, 비립종, 편평사마귀, 편사. <laughs> 맞아요.
한관종 먼저 살펴볼까요?
눈 근처에 되게 많아요.
네,
눈 근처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대, 대화를 할 때 눈을 보고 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자꾸 거슬리게 되는 거야.
음, 음.
눈에 하얗게 공이 들어있는 거는 꼭 비립종.
음, 비립종. 음.
깨 뿌려놓은 것처럼 약간 울퉁불퉁하는 건 한관종.
네, 네.
근데 약간 더 넓게 펴지면서 소세지 색깔이기도 하고 약간 베이지 색깔이기도 하는 건 편평사마귀.
어. 네. 예.
사마귀가 편평하다. 이 세 가지가 <laughs> 얼굴에 주로 많이 볼 수 있는 게 아닌가.
한관종이 뭔가요?
맞아요.
음.
어, 한관에 있는 종양이고요.
네.
한관은 땀샘이죠.
음.
종양은 종양.
음. 음.
자라난다.
맞아요.
신생물. 음.
땀샘에 생기는 종양이에요.
맞아요.
종양이라고 하면 무서우실 수도 있을 텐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암도 사실 종양이잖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아, 악성이 아니에요.
그런 악성 경향은 아니고 양성 종양인데요.
양성. 음, 음, 음.
그 단어의 의미가 주는 것처럼 내버려 두면은 점점점 자랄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음.
그리고 저절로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치료를 해야 돼요.
치료해야지.
저희 한관종 제거하실 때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문제는 뭐냐면 한관종이 눈 주변에 많거든요.
별로 안 아파. 네네네.
그래서 마취 크림을 발라도 마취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왜냐면 눈물도 나고 뭐 점막 자극 증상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마취가 잘 안 되는데, 마취가 안 되면 시술한 의사도 부담스럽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깊이 있기 때문에 상당한 깊이까지 들어가야 되거든요.
맞아요. 음. 아, 그러죠.
참기도 조금 아파요.
맞아요. 음.
그래서 요즘에 저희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래서 그냥 충분하게 주사 마취를 하고요. 이 부분을 충분하게 마취를 한 다음에 시간을 갖고, 네, 그냥 주사 마취만 합니다.
음. 신경마취, 신경마취는 안 하고, 그렇죠. 주사로만.
그러니까 뭐 멍 많이 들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제거를 하고 있어요.
음. 좋아요. 음.
음.
어, 비립종도 눈 주위에 많이 생기는데, 뭐 특별히 원인이 밝혀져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네. 음.
근데 이제 하얀 공이 들어있어.
맞아요. 그래서 비립종의 비립종의 이제 별명 같은 걸 좁쌀종이라고도 하는데요.
하얀 공 위에 <laughs> 볼록하게 솟아있어. 어, 음, 맞아요.
그게 뭐랑 비슷하냐면 여자분들은 더 잘 아실 텐데 여드름 화이트헤드하고 비슷해요.
음, 음.
근데 이제 화이트헤드처럼 볼록 올라와 있고 이렇게 바늘구멍을 내서 짜면 뽕 하고 빠지거든요. 그게 비립종입니다.
하얀 공이. 음, 맞아요.
그리고 편평사마귀. 편평사마귀는 어떻게 생겼어요?
사마귀는, 사마귀 편평하게 생긴 거죠, 뭐.
맞아요.
<laughs> 응.
사마귀가 편평하게 생겼다고 해서 편평사마귀라고 해요.
맞아요. 튀어나온 뭐 첨규가 있고 편평한 게 있는데 눈 근처에 집중되어 있는 거는 한관종이나 비립종이 많은 것 같고, 일단 사마귀는 약간 얼굴이라든지 다른 부위까지, 음, 그렇게 약간 음, 통상적으로 이렇게 구별합니다.
음. 그럴 가능성이 많죠. 예. 약간 가장자리 쪽에, 예, 그런 식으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에는요, 편평사마귀도 있고 한관종도 있고 비립종도 있고 세 가지 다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같이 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병원 오셔가지고 진료 보시면 되고, 요즘에는 카톡으로 <laughs> 사진 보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음. 맞아요.
저 이거 있는데 언제 가도 돼요?
음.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게 바로 비립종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오시는 분들 많은데, 저희도 얼마 전 오신 분이 어, 초등학생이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근데 주변 애들이 눈곱 안 떼고 왔다고 <laughs> 그렇게 놀려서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음.
근데 겁먹을 필요 없어요. 그리고 비립종은 레이저도 딱 한 번 맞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끝납니다. 편평사마귀 예방법은 일단 안 만지는 거예요.
음.
생겼을 때 만지면 다른 부분으로 옮겨갈 수도 있고요. 가족들한테 옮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편평사마귀 쬐끄맣게 있을 때 그냥 제거하시라고 말씀드리기도 하는데요. 편평사마귀는 앞서 다른 병변들하고는 다르게 저절로 치료가 되기도 하거든요.
음.
그리고 뭐 몸의 컨디션이 나쁘거나 아니면 뭐 특별한 이유 없을 때도 이렇게 확 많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편평사마귀 한꺼번에 오백 개 제거하신 분도 <laughs> 있었어요.
아, 얼굴에, 얼굴 전체 너무 많아가지고 차라리 약물 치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아지기도 해요. 예.
물론 효과가 좀 떨어지고 음.
네, 얼굴만 생기는 것도 아니고 뭐 그 어깨라던가 뭐 배 이런 데도 생길 수 있고요.
전신 나온 경우. 음. 음, 음,
그리고 레이저 무서우신 경우에는 이제 다른 치료들도 할 수가 있어요. 뭐 알다라 크림 바르거나 베루말 바르거나 시메티딘 먹거나 이런 방법들이 있기는 한데요.
음.
결과가 그렇게, 예, 뭐 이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아, 그렇게 뭐 시메티딘은 뭐 장기 뭐 수개월 먹어도 물론 좋아지는 케이스가 있으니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여러 가지 면역 제제도 많이 쓰는데, 아, 그 레이저보다 좀 떨어지지 않나.
네.
자, 오늘은 점친구들, 니들 정체는 비립종, 한관종, 편평사마귀였구나.
음.
<laughs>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